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응? 응. 난 맨날 저기 수변공원 쪽에 갔었어.
괜히 비볐다. 사진 찍네.
어? 아니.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그래, 진짜 많이 빠졌어. 완전
너 여기 완전 없어졌어.
그래, 나도 나도 보자마자
야, 스타벅스가 많이 괴롭혀? 도착하면? 바쁘다, 바빠.
아니야, 우리 이해해.
앵아.
야, 맞다. 뜰게요, 이러자.
우리가 다시 했지. 이게 그거야? 땅콩?
어, 아니, 아니.
아닌데?
누텔라 아이스크림.
버섯? 아, 유텔라.
어떻게 찍을래? 돌려줄까?
됐어, 됐어? 완전 푸짐해 보여.
거의 한국 정식 이런 느낌 아니야?
막 십이 첩 몇 첩 동상. 아니, 나 이렇게 카페에서.
얘가 잘생겼다.
하루 걸로 다 만들어야겠어. 네.
다소곳한 여자.
루머 형성. 웬일? 울지 말고 말해.
연지야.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약간 표정이 맨날 바뀌는 것 같아. 오늘도 사람이 많은 건가? 어.
아, 너무 습해요.
너무 습하고 덥고. 어머, 고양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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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다. 안녕.
어머, 안녕. 밀당하네.
십오 초에서
어? 화면을 터치해달라고?
뭐야?
응?
사진 내놔요.
개원데 진짜?
뭐 하는 거야? 우리 프린트 눌렀지?
응. 응. 네, 네. 그럼 이제 네 장이 나와야 돼.
근데 이게 저장이 돼 있나 봐.
내 흰색이야.
다시 찍어야 돼. 나머지 네 장은 다시 찍어야 돼요?
다시 내, 아.
네, 네.
음.
드디어.
윤희, 윤희 이거 가져, 그러면.
집중했어야지. <laughs> 윤이 이게 더 잘 나왔어?
아니, 이거 왜냐면 눈을 감아서. 어, 눈을 감아서.
음. 저런 게 더 귀여운 거 알지? 다 추억이.
응. 그니까 귀여워, 진짜. 질끈 감았네. 진짜 아까보다는 훨씬 진짜 쾌적하다.
음.
아까 진짜 너무 습했어.
그 구름도 다겠다, 맞지?
그니까. 켰어. 어떻게 나 한 번
우와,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 되겠다.
어떻게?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봐.
한 명씩 아니면 다 같이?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할까?
어, 오케이.
아, 저분들 지나가봐. 윤희부터 일바 누구야?
윤희, 은채, 은채, 어,
윤희. 야, 너네 신발 다 벗었어? 아이씨, 나도 벗었어.
은채 나가, 은채 나가? 와, 저 사람 진짜 대박.
은채 나가.
윤희 가봐.
은채 출발, 은채 출발.
윤희가 일 번.
어때, 이렇게 나가?
어.
어, 나 아직 벗고 있는데 나가면 어떡해.
<laughs> 엔지, 엔지.
언니, 아니, 언제 해?
그럼 이제 다시 찍을까요? 이건 다시 찍자. 그래. 이거 내 사태예요.
언니 가요? 자, 간다. 눌렀어, 눌렀어. 간다. 누가 누가? 언니 아닌데. 내가 삼이야?
사만 원어치면 될 것 같아.
사만 원. 사만 원어치예요? 맞아, 사만 원어치. 사만 원?
이 정도 사만 원이야?
깻잎 많이 주시면 안 돼요? 깻잎. 깻잎.
아, 깻잎 저기서 따로 사.
어? 저기 사만 원이야? 엄청 많은데?
너무 어두워.
아니, 여기.
어, 미친 거 아니야?
있는 거 총동원이야. 그니까.
아, 뭐 이거 카메라 꺼내요?
미쳐, 미쳐. 야, 야, 다 꺼내, 다 꺼내.
어, 다 꺼내 지금. 다 꺼내? 다 꺼내, 다 꺼내 지금.
꺼내, 꺼내, 꺼내.
사이다 사왔어?
그냥 당연하죠.
어.
안 되지? 예, 셰프.
미쳤다.
이거 상추 모두 너무 웃겨.
뭐지?
이.
어, 힘이 없어.
이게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였을까?
음, 모르겠어요.
아우, 씨, 너좀 딱.
어, 저는 뭐 하는 거야, 진짜.
오늘 너무 열심히 놀았나 보다.
야, 이거 좀.
근데, 근데 이거 이렇게 넘기는 거 그냥 확 넘겨야 안 써요.
어. 너 처음 먹어봐?
대선은 처음 먹어봐.
그냥 확. 섞었어? 응, 섞었어요.
이제 뽑는 거야? 완전 쉽지.
바로 뽑아 아니면 어떡할래?
아, 뽑는 거야?
가위바위보 할까?
아, 그래?
그래.
갔다 오고 나서 우리가 붙여있으면 아, 안 붙였네 언니?
고롱고롱.
아니 뭐라 했지? 우리가? 아니요, 떼져 있으면 언니 떼져 언니 지금 뗐네요 이러고 안 붙여 있으면
편집점. 하나, 둘, 셋, 컷!
컷.
뭐지? 너 조심해. 문어 미쳤냐?
나 할 수 있어. 아니?
아, 그거 해주세요?
응.
너 몰래 엽사 찍고 그러지 마라. 미안하지만 그럴 생각도 없었어, 윤희야.
그래. 아유, 안 졸리다길래 심심해서 할까봐.
근데 윤희야 미안하지만 너 착각이 너무 쩔어.
미안. 미안. 쟤 좀 봐라.
잘 가.
Good night.
바이.
튀기지 않게 잘하세요. 눈 잘 잡아주면 안 될까? 이거 벗겨도 되지. 너, 너.
연지의 첫 시식.
찍었어? 다? 못 찍겠어요, 근데 잘. 아, 왜 이렇게. 야, 이거, 이것도 너무 많아서 그런 거니? 설마 우리?
언니 감성 쩐다.
진짜 별로다.
스타트.
미친.
빨리, 빨리, 빨리.
동계 스포, 동계 스포츠는 말이죠.
그래서 애들 막 힘들다고
겨울에 스키장에 가서 저희 멋진 장미 같은 강사님께 배우는 거예요.
그 강, 강사가 누구죠?
어때요? 강사는 바로 저요.
<laughs>
어때요? 믿고 싶지 않나요?
사이비 아니야, 사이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이십일 세기 정. 야, 내 카드 빌려줘. 추억의 캐시비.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근데 부산은 불쑥도 한다?
근데 언니 형성이었어?
로미와 쉼터, 다대포 해수욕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